있네요. 볼이 이미 떠난 거예요.
이게 block을 보고 찍어요.
그렇죠. 호블. 권주성 석점 들어갑니다. 여찬준이 이렇게 되면 개인 반칙 4개가 됩니다. 안산 용들 32번 개인 반칙 4개입니다. 라페스 한준호.
아, 나이스 패스.
야, 저기서 슈팅으로 이어.
한번 도망가고 있는 업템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two-man game 이후에 middle jumper 들어가잖아요. 리바운드 경합.
오,
와, 유기태.
유기태 한준호의 트윈타워의 존재감이 정말 1인분 그 이상이에요.
와, 여기다 이제 김상훈 선수까지 돌아오면.
그렇죠. 야, 최영준 석점마저.
와, 내려보니까.
전경기 MVP 챌린지.
자, 다시 한번 권주성 top에서 높이 뛰어줬어요.
라페스.
여기서 반칙. 자, 유기태한테 투입이 됐어요. 권주성. 직접 석점 들어갑니다.
야, 야, 메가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업템포입니다.
이번엔 권주성까지. 와, 권주성, 박대영, 최용준.
패스.
다시 한번. 어우, 쏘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번엔 권주성이. 오우, 잘 돌아서 나이스 패스.
반칙.
반칙이 불리네요. 네. 왜? 아, 좋은. 아, 이게 메이드가 되지 않네요. 완벽한 돌파가 있었지만 메이드까지 실패합니다. 앞으로 뛰어준 거. 나이스 커팅 이후에 2점 실패. 하지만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단속이 되고 있지 않아요.
정민석이에요. 이번에는
야, 다 들어가요.
아, 진짜 이게
이렇게까지 들어가나요?
그쵸. 후회 없는 경기를 펼쳐야겠죠. 다시 한번 권주성 나이스 패스에 이어서
야, 다크호스 듀오의 완벽한 호흡이었죠.
그쵸. 다시 한번 한준호의 득점. 나이스 패스. 아, 열렸어요. 풀업 석점 들어가진 않고요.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스텝 스루 들어가잖아요. 다시 한 번 더 실패. 아, 세이즈 선수들 정말 답답할 것 같아요.
맞아요.
박대영 좋은 패스 이후에 권주성의 마무리.
네, 방 마무리.
자, 리바운드 한정은 빠르게 달려나가요.
유진규 스텝 위에 패스가 걸렸는데 fumble.
이거를 지켜냈고요. Held ball이면은 up-tempo 볼입니다. Held ball이면 up-tempo 볼이에요.
자, 다시 한번 줬어요.
어때요? 다시 김상훈에게 먼저 페이크. 김상훈 들어가지 않네요.
미들 점퍼 들어가지 않네요.
리바운드.
본인이 직접 챙겨옵니다.
그리고 권주성
석점!
깔끔합니다.
달아나는 업템포입니다.
네.